딸이 하고 달리 저거 하고 경매하고.
네. 제가 그 숫자는 제가 쓰고 돈은 엄마가.
숫자는 엄마 저기 딸이 쓰고.
네, 돈은 엄마가.
이쁘다.
얼마였죠?
86,000원. <laughs> 그래도 돼요? 그래도 되나 몰라.
아니, 돼요, 돼요. 아니, 그냥 화끈한, 아니, 뭐 자주 하는 거 아니니까.
그냥 저거 대신 해주는 거지.
뭐?
선물 대신 하나 저기.
그냥 하는 거. 원래 저거는 하기로 남편에게 남편하고 들어간 사이에 제가.
왜 남편 왜 팔아?
아니 저
아니 제가 이거 사달라고 계속 쫄랐거든요. 거기 가서.
아, 정말요?
네.
저건 뭐지? 저거는 뭐야?
그 안에는 저기잖아요.
아니 저건 저 나무같이 저렇게 생긴 거.
모르겠어요? 다 좋아하는 다 비싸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.
아 근데 언니 그 롱고는 다 나갔고 롱고는
바닥에 봐봐, 바닥에.
이거 이쁜 거 있다 이거.
아, 세워져 있는 건 다 구매.
뭐가 비싸요?
샀다며 학원.
네?
학원 샀다며.
예, 샀죠. 요거 어떻게 알았어, 엄마?
나 어머님이
아, 애비가 얘기했어? 이거 산지 어떻게 알았어?
아이고 엄청 이쁘네. 얘도 이쁘다 이거.
근데 요게 여기까지가 이제 또 마을 사장님이라고 저희 자대 팔린 거.
나는 이거 샀어, 엄마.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.
근데 이거는 제가 같이 사시라고 부탁드려 보려고. 세트니까 세트로 해달라고.
맞아.
아, 요것도 이쁘다.
그것도 이쁘지.
아 돛담배 남았. 아 근데 저것도 정선 씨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.
돛담배. 나는 이게 예뻐서 이게
샀어.
왜 이런데 여기 이쪽에
이게 예뻐요.
저기 경매는 되지는 않았지만 못했지만.
그것도 이쁘다.
다 팔렸어.